현대차 그룹이 세 종의 국산 고성능 신차를 준비 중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현대, 기아, 제네시스 삼 사가 모두 자사를 대표할 지티카와 스포츠카를 준비 중인데요. 대체 어떤 모델들이고 국산차의 신기원을 열 수 있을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Cause, cause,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Cause no one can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like we do it.
첫 번째, 제네시스 그란 쿠페입니다. 최근 도로주행을 성공적으로 마쳤고 양산까지 코앞인 모델인데요. 제네시스는 지난 이천십오 년 독립 브랜드가 되면서부터 지티 쿠페 출시를 암시했고 이큐구백의 예고편이던 비전 G 컨셉트와 전기차인 X 컨셉트 시리즈까지 그 예고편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지난 사월 공개된 제네시스 X 그란 쿠페와 X 그란 카브리올레 컨셉트는 드디어 양산차와 구십구 퍼센트 같은 생산 직전 수준의 모델로 출범 십 년 만에 제네시스의 정통 쿠페의 윤곽을 드러낸 것인데요. 다름 아닌 현행 지구십을 기반으로 한 대형 쿠페로서 단종된 벤츠 S클래스 쿠페나 조만간 단종될 비엠더블유 팔 시리즈와 동급인 대형 럭셔리 쿠페가 될 예정이죠. 그랜드 투어러인 만큼 민첩한 트랙 주파보단 여유 있는 출력과 보다 실용적인 공간으로 장거리 여행까지 적합한 클래스인데요. 아무래도 지구십의 섀시와 인테리어를 사용하기에 개발비가 줄어 양산화가 훨씬 쉬워졌으며 독삼사를 비롯해 쿠페 모델들이 줄줄이 단종되는 이유가 바로 개발비는 많이 들면서 판매량은 적다인데 기존 섀시와 부품을 공유할 수 있다는 건 현 시점에서 아주 큰 메리트입니다. Clamshell 후드 아래엔 다소 자그마한 crest 그릴이 보이며 뚝뚝 끊어진 두 줄 그래픽과 얇은 dark chrome 테두리가 스포티합니다. 엠엘에이 헤드램프는 디테일이 살아있으며 격자무늬가 가득한 범퍼부는 검게 칠해졌고 dark chrome도 적용되어 형제 제네시스와는 차별화된 멋과 포스를 풍기죠. 자세히 보면 범퍼부에 자그마한 원형 초음파 센서들이 여기저기 보이는데 정말 손가락만 딸깍하면 양산이 가능한 수준까지 준비되어 있네요. 측면에선 길쭉한 frameless 도어가 역시 쿠페의 맛입니다. Fastback roofline이 아닌 트렁크부가 다소 구별된 roofline을 갖춘 점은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이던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이십이 인치의 거대한 휠은 copper 컬러가 아주 잘 어울립니다. 후면부에선 굉장히 얇은 두 줄 램프가 첨단의 맛을 내며 머플러까지 시원하게 뚫려 내연기관만의 멋을 뽐내네요. 실내 구성은 쿠페와 컨버터블이 동일합니다. 지구십이 실내를 상당히 닮았지만 하단의 다리가 추가된 쓰리 spoke steering wheel과 클러스터 휠을 감싸는 아치형 구조물, 스와로브스키가 만든 크리스탈 기어 다이얼과 컨트롤 knob가 눈에 띕니다. 차량의 제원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 turbo가 유력합니다. 상위 trim인 사십팔 볼트 mild hybrid 모델은 사백십오 마력과 오십육 킬로그램 미터의 토크를 제공하네요. 주행 영상에서 후륜 조향도 발견됐으며 에어 서스펜션 적용도 확정적입니다. 출시는 이천이십육 년을 점치며 시작가는 일억 원대 중반을 점치는 분위기네요.
두 번째는 스팅어 full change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 지티원으로 칭해지며 기아 손호성 사장의 인터뷰에서 스팅어를 대체하는 전기차의 개발을 검토 중이다. 브랜드를 구축하는 최상위 고성능 모델을 연구 중이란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크기는 스팅어보다 커진 길이 약 오 미터의 준대형급 E segment로 알려졌으며 지브이구십과 같은 이엠 플랫폼 적용이 확정적입니다. 기름을 넣어 달리는 전기차 이알이브이의 적용까지 기대받고 있네요. 장거리를 편안하게 달리는 지티카 컨셉트인 만큼 기본적으로 휠베이스가 긴 스포츠 세단 내지 준 슈팅 브레이크 형상을 점칠 수 있겠는데 아무래도 폴스타 파이브와 비슷한 느낌이려나요? 실내는 차세대 플레오스 시스템이 유력하며 지브이구십의 경우 컨셉트카에서 나왔던 rollable 스크린의 양산형이 포착됐는데 시기상 기아의 플래그십일 지티원에 적용될 확률도 있어 보이는데요. 평소엔 와이드 스크린 형태다가 영화와 같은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땐 삼십 인치까지 늘어날 수 있죠. 이엠 플랫폼의 스펙대로라면 역대 최대인 백십삼 점 이 킬로와트시 배터리 팩이 가능하며 에스케이온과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일 회 충전으로 팔백 킬로미터 수준 주행거리를 목표로 하고 육백삼 마력의 최대 출력과 삼 초대 제로백을 만든다 알려졌습니다. 앞서 언급한 이알이브이까지 적용된다면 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주행거리와 간편한 주유 방식까지 확보할 수 있겠네요. 차량은 이천이십칠 년 출시를 점치고 있으며 이알이브이는 육천만 원 초반 수준을, 이브이 버전은 약 육천구백만 원 수준 시작을 예상하죠. 세 번째, 현대 N74입니다. 현대 헤리티지를 상징하는 포니 쿠페의 디자인과 미래를 상징하는 수소에너지의 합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름을 영어식으로 읽을 때도 숫자 칠십사를 칠십사가 아닌 한글 발음 칠사로 부르도록 정했기에 세계 어디서든 현대 N74가 정식 발음이죠. 외관의 경우 컨셉트카와 같은 디자인을 갖췄다 알려졌으며 무엇보다 놀라운 건 현대차 그룹 최초의 C자 도어 그리고 탄소 섬유 섀시입니다. 특허 이미지의 좌우 시트 사이를 잘 보면 커다란 터널이 마련된 것 역시 알아볼 수 있는데 특허에선 이 터널을 전기 부품을 장착하는 공간으로 명시했으며 일반적인 전기차처럼 차체 바닥에 배터리를 깔면 시트 포지션을 낮추기 힘들기 때문에 배터리가 실내를 통과하는 전용 섀시를 제작하는 것 같네요. 실내의 경우 럭셔리한 느낌보다는 레이싱 머신의 스타일링으로 예상됩니다. 레이싱 헬멧을 놓을 공간도 고려 중이라 하죠. 차량의 내부에 컨셉트카 기준 이 점 일 킬로그램의 수소 저장 탱크 두 개, 그리고 육십이 점 사 킬로와트시 배터리 팩이 연결됐는데요. 주행거리는 최대 육백 킬로미터 수준으로 알려졌으며 수소 충전은 오 분 만에 완료되기에 긴 충전 시간이 필요 없습니다. 뒷바퀴 하나당 모터가 하나씩 붙은 듀얼 모터 후륜 구동 방식이기에 각 바퀴의 토크를 따로 컨트롤하는 torque vectoring까지 구현하며 칠백칠십오 마력과 삼 초대의 제로백을 뿜어낸다 알려졌습니다. 차량은 울산 이브이 공장에서 이천이십육 년 유월 양산을 시작하며 놀랍게도 이백 대 한정 생산됩니다. 수제작 차량에 가깝기에 가격은 사억 원에서 오억 원 사이 수준으로 알려졌는데요. 모터스포츠와 희소성에 관심 있는 얼리 어답터 부유층을 주로 노린다고 하네요. 자, 이 정도 스펙과 디자인이라면 그란 쿠페, 지티원 그리고 N74가 여러분의 지갑을 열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